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리튜브 아리예요. 제가 이번에 베이킹 컨텐츠를 한번 도전해보려고 여러가지 장비를 또 주문했습니다. 오븐을 새로 샀고요. <laughs> 와, 네, 쿠팡으로 주문해서 샀습니다. 여러가지 재료를 샀지만 이 아이싱 쿠키를 첫 번째로 도전할 건데 약간 꾸미는 이런 sprinkle들을 굉장히 많이 주문했어요. 네, 또 아마존에서 그 해외 배송 직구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네, 가격도 조금 상당하고요. 이런 친구들이 막 한 병에 막 2, 3만 원씩 하니까 와. <laughs> 일단 네, 막 비싼 재료, 좋은 재료들로 한번 예쁜 쿠키와 초콜릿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.